저희가 2010년 몇몇 배우들과 처음 창단을 해가지고요. 지금 8년이 지났어요. 근데 지금은 배우나 스태프 포함해서 한 30여 명이 활동을 하고 있고요. 또 특히 지역의 이야기들, 지역의 사람들의 목소리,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작품으로 만들어내는 지역의 대표극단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야 빨리 녹음할 거 가져. 어, 녹음 녹음 녹음. 녹음, 녹음, 녹음. 녹음, 녹음, 녹음. 아니 아까 하던 거 해야죠. 지금 눈 아파서 1 8 0억개 왔다 갔다 하는데. 그 동안 너무나 거시라는 공간에서 작가가 썼는데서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 공연을 해 와서 <cuales> 아 이번에는 좀 밖으로 좀 끄집어내자. 그게 이제 기존의 어떤 연출가들이 만들었던 스타일하고 전혀 좀 다른 스타일로 만들어진 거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어떻게 해서 이렇게 상을 받았냐라고 묻는다면 <energies> <오>, <음 <RF> <résult> 그거는. <그런 golf> <fato> 공감인 것 같아요. 이번 충청남도 연극제에서 저희가 대상을 받으면서요, 이번에 이제 대한민국 연극제 대전에서 열리는데 저희가 출전을 하게 됐고요. 우리 당진에서 열리는 당진 전국 연극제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극단 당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당진시 보건소가 실종 위험이 높은 치매 환자를 대상으로 배회 인식표를 무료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배회 인식표는 치매 환자의 개인정보가 담긴 고유번호가 표기되어 있는데요. 반명 한판 사진 한 장을 지참하신 후 당진시 보건소를 방문하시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5월 25일 소통과 이야기가 있는 청소년 평화 인문학 콘서트가 개최됩니다. 강진문화예술학교 블랙박스홀에서 열리는 이 콘서트는 평화전략가 노정선 교수의 역사 강연과 청소년들에게 울림을 줄 다양한 공연도 함께 진행됩니다. 충청남도와 인구보건복지협회가 결혼정령기 미혼남녀를 위해 특별한 만남행사를 개최합니다. 6월 9일 논산문화원에서 개최되는 이 행사는 인구보건복지협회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당진시가 청년 창업가 육성 사업인 청년 CU백 양성 과정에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청년 예비 창업가나 초기 창업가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우수 아이디어 10개 팀에 대해 5천만 원의 사업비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모집 기간은 5월 31일까지이며. 교육은 6월부터 8월까지 진행됩니다. 당진시립도서관에서 두근두근 책 버스의 견학 신청을 받습니다. 두근두근 책 버스는 어린이집과 유치원을 방문해 아이들에게 독서 기회를 제공하는 견학 프로그램인데요. 3월부터 11월까지 매주 화요일에 운영될 예정입니다.